자, 그 구체적인 내용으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 그러면은 하나님이 해놓으신 일이 도대체 뭔지, 이거는 사실이에요. 이미 하나님이 해놓으신 일인데 이미 벌써 주님이 십자가에서, 그리고 하나님 기준에서는 창세 전에 해놓으신 일인데, 내가 너는 믿든지 안 믿든지 주님과 함께 죽었다. 근데 이게 안 믿어져요. 내가 살아있으니까. 그래서 저도 이거를 백 퍼센트 믿으려고 올해 일 년 내내 강의할 생각이에요. 하다 보면 되겠지 생각하고. 그리고 주님이 살아날 때 부활하셨지? 성경에 보니까 너도 그때 같이 살아났다. 이거예요. 이미 너는 죽었고 그리고 현재 함께 살아났다. 이미와 함께, 이 두 단어. 로마서 육 장 육 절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을 멸하여 이제부터는 우리가 죄를 섬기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니. 아멘. 여기 세 가지 내용이 나오죠. 너의 옛사람은 죽었다. 그리고 너의 죄의 몸은 멸망했다. 그리고 이제는 죄를 섬기지 않아도 된다. 이 세 가지예요. 죄 문제 여기서 끝난 거다. 이게 성화의 길 시작이에요. 실질적으로. 이건 객관적인 사실이고 하나님이 그렇다 그런 거예요. 그러면 진리예요, 이거는. 근데 사람은 또 저도 이게 머리는 믿어져요. 마음으로 믿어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실제로 내가 싸워서 투쟁해서 노력해서 또 죽으려고 발버둥 치는 거 해봐라. 안 된다. 그런데 하나님 뭐예요? 이미 너는 죽었다. 이거를 알면은, 믿으면은 그때부터는 승리의 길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제가 아까 십일 년 사십팔 일이라는 이 날짜를 강조한 이유가 그겁니다. 십일 년 사십팔 일 동안 저는 진짜 열심히 공부하고 연합 정리하고 강의했어요. 근데도 아직도 턱에 안 찼구나 생각이 드니까요. 올해는 앞으로 내가 살면 얼마나 더 살겠냐. 제가 산 날짜가 있더라고요. 이만 오천육백십구 일. 그러면 계속 연합 강의만 한번 해보자.
이 함께 죽고 함께 살았다는 걸 모르면 하나님 기준으로 거룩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구원받는 것도 사장생 해마입이죠. 그런데 연합도 알려드순사 이거밖에 없어요. 외길이에요, 외길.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네가 혼자 도덕적으로 수양하려고 애쓰고 결단해봐라. 안 된다. 여기서 두 번째 결론이 나옵니다. 성화는 뭐예요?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이건 노력하지 말아라. 나는 이미 무엇이 되어 있는지를 알아라. 이 얘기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세 가지 예화를 얘기할게요. 두, 두 아담이 있죠? 두 아담이 누굽니까? 첫째 아담이 있고 마지막 아담이 있습니다. 첫째 아담이 아다, 진짜 아담이고 에덴 동산에, 마지막 아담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두 아담은 머리라 그럽니다. 첫째 아담은 뭐예요? 죄인들의 머리예요. 둘째, 마지막 아담은 의인들, 성도들의 머리입니다. 자, 한번 보세요. 아담이 죄를 져가지고 전체 인류가 죄인이 됐어요. 맞죠? 유전돼가지고. 이거 억울해하는 사람들 되게 많습니다. 저도 엄청나게 억울했어요. 내가 안 자는데 왜 나한테 죄인이라 그래? 근데 이해가 되고 믿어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너 태어나면서부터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나가지고 죄인이죠? 이거 옛사람이에요, 나의. 근데 새 사람이 되려면은 방법이 아담 때문에 너는 저 짓지도 않는 죄 때문에 죄가 죄인이 됐다. 근데 이거 억울하지? 억울하면은 예수님이 이거를 갖다 해결했다는 걸 믿으면은 의인이 되는 거다. 새 사람. 억울할 거 없다 이거죠. 대표성이에요. 예수님이 죽고 십자가에서 살 때에 너도 같이 죽었다. 너가 이해 못하고 보지도 않고 거기 가 있지도 않았지만 하나님은 아담의 죄가 너한테 넘어온 거라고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게 억울하면은 의인이 돼야 되는데 예수님이 죽었다는 거. 그때 너도 같이 죽고 같이 살아났을 때에 하나님은 새 사람이라 그런다. 자, 옛사람에서 새 사람으로 넘어오는 거. 이때 너는 너를 다스리는 머리가 바뀐 거다. 이젠 예수님으로. 세상의 예화로 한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갈 때에 대사로 가죠. 그죠? 국적이 이제 여권도 가지고 대사로 갑니다. 그러면 그 나라 대표해서 가서 그 거기 대사관이나 그 관련된 거는 치외 법권이라고 합니다. 그 나라의 법을 안 따라도 됩니다. 그 안에서는.
그리고 보호와 안전을 갖다 누릴 수밖에 없습니다. 각자 그 나라마다 그 약속이니까. 대신 국력이 그거를 힘을 받쳐줍니다. 국력이 약한 나라들은요, 대사가 돼서 가서도 대우를 못 받습니다. 솔직히 기본적인 대우는 받아도 제일로 취급받거든요, 밑으로. 이건 어느 나라 똑같아요. 자, 지금 우리는 아담의 후손이었다가 하나님한테, 예수님한테 옮겨지면서 신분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 신분이 바뀌었다는 얘기, 대사가 자기 그 국가의 명예나 모든 걸 걸고서 다른 나라에 파견 가서 일하듯이 나도 그런 신분이 됐는데 나는 어디 대사예요? 성경 기준으로 보면 하늘나라 대사예요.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에. 하늘나라의 대사의 백그라운드는 하나님이에요. 세상에서도 미국 대사는요, 인정받아요. 어느 나라 가든지. 국력이 받쳐주는 게 그만큼 힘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이때 너는 새로운 통지, 새, 새로운 질서, 새로운 법, 새로운 보호 안에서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지켜주는 신분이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막강한 권리를 가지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하늘나라 시민권이죠. 살아가라는 얘기죠. 두 번째 예화를 얘기할게요. 성경에 나와 있는 겁니다. 포도나무와 가지 이야기. 포도나무와 가지 이야기. 너무 잘 알고 있죠? 자, 포도나무 요한복음 십오 장에 나무가 예수님이에요. 거기에 가지로 붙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 가지 끝에 열매가 열려요. 열매가 나 막 열어주세요. 가지가 막 흔들거리고 그 나무를 쪼고 막 그 압박을 해요. 나무, 가지, 열매는 자연스럽게 열리는 거예요. 그냥요. 있으면은 가지가 노력하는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우리는 가지라 그러죠. 붙어 있다고 파악이 되면, 안 붙어 있으면 열매 안 열립니다. 죽는 거지. 성화는 내 개인이 노력해가지고 되지 않는다는 얘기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그거는 그냥 자기 노력이에요. 너의 어디서 연결돼 있는지, 또 네 근원이 뭔지, 네 위치를 알 때에 그때부터 성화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화가 시작된다는 얘기입니다. 결혼으로 돌려서 얘기할게요. 두 사람이 만나서 결혼해가지고 신고를 하면 그때부터 법적 효력이 생기면서 상대편에 예를 들어 빚이라든지 뭐 가진 거라든지 그 심지어 가문까지 다 연결이 되면서 하나가 되는 겁니다. 맞죠? 그게 서로 영향력을 미칩니다. 그리고 삶을 바꿉니다.
자, 주님과 내가 연합됐다고 하나님은 이렇게 강조하십니다. 하나가 됐다는 얘기죠. 왜 우리 결혼이라고 제가 비유했어요? 우린 지금 약혼자예요. 곧 신부가 될 거니까. 지금 결혼한 상태예요, 주님과 실질적으로. 그럼 주님 것인 의, 죽음, 부활, 상속욕, 주님의 모든 것이 내 거라는 얘기예요, 지금. 부부가 됐기 때문에. 세 번째, 머리와 몸으로 얘기할게요. 성경에 다 나와 있는 거죠? 몸, 지체라고도 얘기하죠? 여기서 머리는 누구예요? 주님이에요. 몸은 누구예요? 납니다. 자, 사, 세상에서 머리랑 손발이 따로 노는 사람을 뭐라 그래요? 크레이지라고 그러죠? 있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는 주님이 머리예요. 내가 몸이에요. 머리가 시키는 대로 몸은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정상적이에요. 성아도 너가 단독 플레이하는 게 아니다. 머리랑 연합된 존재인 너는 머리가 뭘 해놨는지 어떻게 하는지 그걸 보고 믿고서 따라가면 된다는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알라는 얘기죠. 국가대표팀이 게임을 할 때에 축구든지 야구든지 전 국민이 거기 중계를 본다든지 또 혹시 중계를 안 보더라도 나중에 그 소식만 알아도 이겼을 때 기뻐요, 안 기뻐요? 기뻐요. 근데 거기 내가 게임에 참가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그죠? 나는 방송 중계하는 거 봤던지 뭐 뉴스로 본 거예요, 결과만. 그런데 그 승리는 나도 같이 누린다는 얘기예요. 요새 탁구에 이제 신유빈이, 배드민턴 안세영, 쇼트트랙 최윤정, 김길리 전부 이 여자들이더라고요. 나도 뉴스 잠깐 잠깐 볼 때마다 기분 좋아요. 같은 대한민국 사람이라는 것 때문에. 그 게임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했지만 사진 한 장이나 내용 한 줄에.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 주님이 이 세상에 죄 처리해버렸고 마귀도 처리하고 세상도 처리하고 돈도 처리하고 환경도 처리하고 네 본능도 처리하고 또 관계도 광식, 동사, 마자, 세율 아닙니까? 그죠? 예수님이 다 처리한 거 이거. 승리했죠? 예수님이. 전부 성경에 근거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이 승리가 누구 승리라 그럽니까? 너도 그 승리의 주인공이다. 너 예수님과 함께 죽고 함께 살았기 때문에 국가대표가 이기면 너 기분 좋은 것처럼 예수님이 국가대표로 뛴 거다. 인류의 대표로. 그러니까 그 승리를 같이 누리면 된다. 근데 너 그거 왜 못 누리냐? 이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세 번째로 넘어갈게요. 이제 결과 볼게요.
성경 구절은 로마서 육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세 군데만 딱, 딱 본다 그랬어요. 만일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분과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죽었으면 살 줄을 믿노니, 지금까지 제가 이야기한 겁니다. 이하까지 들먹이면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켜지시며 다시는 죽지 않으시고 사망이 다시는 그분을 지배하지 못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알라서부터 시작했죠. 주님의 승리는 나의 것이다. 너는 공유할 자격이 있다. 하나님이 그렇다고 인정했다. 빚더미를 진 부모님이 별안간에 죽고 어떤 여자가 고아가 됐습니다. 근데 천사 같은 억만장자가 나타나서 그 여인을 그러니까 결혼을 한 거예요. 그러면 그 빚이 문제가 돼요, 안 돼요? 모든 걸 같이 공유하게 되잖아요. 부부가 됐으니까 억만장자가 원해서, 우리는 주님이 원해서 날 택한 거예요. 내가 주님을 찾은 게 아니에요. 주님이 날 부른 거지. 그 여자가 고아였다가 부모의 빚 수억을 지고 있다가 부자가 됐어요. 억만장자를 켜놓으니까. 노력해서 됐어요? 아니에요. 우리는 그런 신분을 획득했다는 얘기예요. 넌 한 것도 없는데, 죄인이었었는데, 아담의 후손이었었는데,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로 너를 창세전에 선택해가지고 주님과 결합시켜가지고 너한테 주님한테 있는 거 모든 걸 다 넘겨줬다. 이게 지금 성경의 로마서 육 장의 말씀이에요. 그 중에 성화도 마찬가지다. 다 해놓은 걸 갖다가 믿어야 된다, 이제는. 그래서 주님과 연합된다는 걸 알지 못하면은, 주님과 하나가 됐다는 걸 알지 못하면요, 죄가 이제 나한테 다가올 때에 두 가지 일어납니다. 죄를 나한테 죄가 이제 다가옵니다. 살면서 그렇죠? 계속 죄가 나를 유혹할 때에 이 지금 방법 알라 이걸 모르는 거예요. 그럴 게 어떻게 돼요? 죄의 종노릇 한다는 겁니다. 옛사람의 그 방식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가는 거죠? 흠중멸로 가는 거예요. 이 지금 알라를 모르기 때문에 지금까지 얘기한 거 성화의 길, 그리고 그 내용이 뭔지 흠중멸로 빠져들어간 거예요. 근데 지금 알라를 공부했어요. 아, 나는 뭐라고 한마디만 하면 돼요? 나의 옛사람은 죽었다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죄가 나를 유혹할 때에.
그때 하나님은 뭘로 준다는 얘기입니까? 흠중멸 반대가 뭘까요? 의화기예요. 의, 화평, 기쁨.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있는 거. 요거 한마디로 끝나는 거예요. 제가 유혹하고 미혹하고 나를 끌어들이고 이렇게 헷갈리게 할 때게요. 나의 옛사람은 죽었어. 그거 이해하려고 생각하지도 말고요. 죽었어. 그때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신다는 얘기죠. 이걸 반복해서 훈련하는데 안 될 경우에 실패했을 때에 그래도 하나님은 회복시킵니다. 자, 실패했을 때 두 가지 스타일이 나타나죠. 낙심해가지고 아유 나는 원래 이래, 난 될 턱이 없지 이러고 좌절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일어나기 힘들어요. 그런데 실패했을 때도 바로 자백하고 하나님 제가 또 연약해서 실수했네요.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님과 연합된 존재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앞으로 나가라는 얘기예요. 성경에 직접적으로 두 가지 예를 보여드릴게요. 베드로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주님 세 번 부인했죠? 모른다고. 그러고 나서 뭐하러 갔어요, 이분? 아, 난 갈릴리 바다로 고기 잡으러 다시 가야 되겠구나. 어부로 돌아가는 거야. 삼 년 반 주님 따라다니다가. 그게 요한복음 이십일 장이에요. 그래서 거기 일곱 명인가 제, 자기 그, 제 같이 데리고 사도들 떠납니다. 근데 그 갈릴리 바다에 주님이 나타나셨죠. 너 거기서 뭐 하냐 하니까 고기 잡고 있습니다. 많이 잡았냐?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저기 가서, 그때 주님인지 몰랐어요. 저기 가서 그물 던져라. 몇 마리 나왔어요 그때? 백오십삼 마리예요. 볼펜 그 이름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그 옆에 있던 이제 누군가 사도가 어 저기 아무래도 저분 주님 같다 하니까 베드로 어떻게 했어요? 웃돌이 벗어 던지고 그냥 바닷물 뛰어든 거야. 그냥. 주님이라니까. 이게 있잖아요. 우리 실패했을 때에 보여주는 거예요. 절망하고 좌절하고 잘못됐을 때에 베드로 얼마나 의기양양했습니까? 물 위도 걸으려고 도전했던 분 아닙니까? 근데 이제 내 본업으로 돌아가서 나 이렇게 먹고 살아야 되겠구나 생각하는 순간에 예수님한테 다시 돌아가는 모습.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얘기예요. 어떤 실패를 하더라도 주님은 기다려주신다. 하나님 기다려주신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탕자 얘기 있죠? 누가복음 십오 장에. 집에서 자기가 스스로 나왔어요. 재산 가지고 아버지한테 얻어가지고. 근데 어, 삶이 어떻게 됐습니까? 돼지 우리에서 돼지가 먹는 거 주워 먹는 신세가 됐어요.
실패죠? 실패도 보통 실패가 아니죠. 근데 어느 날 깨달았어요. 우리 집에 가면 돌아가면 되었구나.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어떻게 해요? 버선발로 뛰어나왔다고 그랬어요, 그때. 하나님 우리 맞아주시는 방법이에요. 실패했을 때에 절대로 좌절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런데 참고로 그 큰형은요, 집에서 매일 죽기 살기로 일해. 근데 도망갔던 동생이 재산 다 털어먹고 돌아왔는데 아버지가 이렇게 반겨줘. 막 투덜거리죠. 나는 열심히 일하는데 잔치 한번 안 해주고. 그게 뭐예요? doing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아버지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지가 그렇게 해놓고 투덜거릴 필요 없잖아요. 그게 doing의 상징이에요. 근데 우리는 being 가지고 살라는 얘기죠. 존재. 너의 신분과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은 무한대의 발전소입니다. 항상 사랑과 능력과 은혜를 우리한테 공급하고 계십니다. 어, 엄청난 무한대 저수지죠, 발전소. 근데 내가 실수로 예를 들어서 아직도 몰라가지고 플러그를 안 꼽았다는 얘기예요. 전기를 쓰려면 플러그 꼽아야 돼요. 그렇죠? 플러그를 꼽지 않았다는 얘기는 알지 못했다는 얘기. 하나님 뭘 하셨는지. 그런데 잘못 꼽을 수가 있어요. 이쪽에 꼽아야 되는데 이쪽에 꼽았다는 실수한 거예요. 그럼 빼가지고 다시 꼽으라는 얘기예요. 다시 꼽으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은 아무 상관없이 또 받아주신다는 얘기예요. 이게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작년에 저도 넉 달 동안 좀 왔다 갔다 했습니다. 일월 일일 날 산래길에 올라가서 한강에다가 냅다 던져버리고 이 하나님의 실패를 받아주신다는 이 위로의 말씀에 다시 시작하면 된다. 그래서 지금 저기 저기 서해에도 더 내려갔을 겁니다. 필리핀 좀 갔겠네. 내가 던진 게. 며칠 됐으니까. 결론은 이겁니다. 나의 위치는, 나의 성도됨은 어떻게 됐어요? 주님과 함께 죽었고 함께 살아났다. 그때 너는 신분과 성품을 확보했고, 그래서 이제부터는 싸우고 투쟁하고 결단하고 이렇게 가는 삶이 아니고, 그리고 매일 기도하면서 달라고 이런 삶이 아니다. 이거는 전부 결국은 실패로 간다. 근데 주님이 승리하신 거를, 해놓은 일을 믿고 지금부터 전진할 때에 모든 일이 승리로 간다. 성경에서는요, 모든 것에서 너는 다 승리할 수 있고, 그리고 어떤 것에서도 넌 승리할 수 있다고 써놨어요. 모든 것이 우리 것이랑 똑같은 얘기죠. 이거 바탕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걸 알아야지 그 다음 순서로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마무리 예화하고 끝낼게요.
지금은 노예 시대가 아니지만은 우리 이제 조선 시대 또 이런 뭐 고려 시대 다 노예가 있었잖아요. 노예는 주인의 명령을 무조건 듣는 겁니다. 근데 그 노예가 죽었어요. 명령하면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노예는 여기서 마귀를 얘기하는 거예요. 넌 마귀 얘기하는 거 과거에는 거의 무조건 듣고 살았다. 아담의 후손이었기 때문에. 또 세상의 법도 나한테 엄청나게 뭔가 이렇게 잘못된 일이 있어가지고 나한테 다가올 때에 내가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실질적으로 뭐 어떻게 사고가 나든지 어떻게 해가지고 법이 나한테 집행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당사자가 없어지면 끝이에요. 지금 너는 그런 명령이나 그 세상에 있는 얘기 들을 필요가 없는 존재다. 그걸 들었던 존재는 옛사람은 죽었다. 이제는 죽었다 한마디로 끝내버려라. 그런 어거지 없는 얘기라든지 죄의 유혹이라든지 모든 일이 다가올 때에 이게 바탕이 돼야지 그 다음에 여기라로 넘어갑니다. 참고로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에 예수 하나님의 은혜와 주님을 아는 것에서 계속 자라야 된다고 하나님은 다시 한번 선포하십니다. 오늘 주, 올해 첫 강의 연합으로 스타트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제가 무슨 시편 일 편이라든지 레위기 일 장 또 시편 이십삼 편 이런 식으로 계속 강의를 했어요. 첫 주에는. 근데 올해는 일단 갈 때까지 한번 연합을 가보자는 생각으로 공부했습니다.